어, 이분은 왜 만나셨대요, 두 분에서? 만나실 분들이 아니신데 그냥 서로의 그냥 겉모습, 수려한 모습에 속아서 딱 만났다는 소리가 나와요. 그리고 두 분 궁합에 있어서는 좋지가 않으세요, 두 분은. 결혼을 하시거나 만나셔도 그렇게 오래 못 가실 분이세요, 이분들은. 여성분은 살짝은 좀 잔머리가 좀 잘 굴러가시는 스타일이시고요. 남성분은 그냥 인맥이 조금 발이 넓으신 분이세요. 그러셔서 이분들은 그렇게 오래 가지 못한다는 소리가 나와요, 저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원주 매화장군입니다.
네, 이번 시간 주제가 사실 좀 궁합을 한번 여쭤보려고 하거든요.
네. 네네.
이씨 남자분이시고요.
네네.
팔십칠 년 일월 십삼 일생이고요. 이 여자분은 이씨 여자분이시고 구십이 년 십일월 오일생이에요.
네. 어, 이분은 왜 만나셨대요, 두 분에서? 만나실 분들이 아니신데 그냥 서로의 그냥 겉모습, 수려한 모습에 속아서 딱 만났다는 소리가 나와요. 두 분 관계로 봤을 때는 궁합은 그냥 겉으로 봤을 때 겉궁합, 속궁합 이런 건 좀 맞을 수는 있겠지만은 서로가 만났을 때 서로가 상승하는 운기시기보다는 서로가 내려가시는 운기세요. 그리고 여성분 쪽으로는 올해에는 살짝은 여성분들한테 시기 질투가 좀 많이 따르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아는 사람으로 인해서 살짝은 치인다는 소리가 나오시고, 그리고 두 분 궁합에 있어서는 좋지가 않으세요, 두 분은. 결혼을 하시거나 만나셔도 그렇게 오래 못 가실 분이세요, 이분들은. 각자 할 일을 보면서 떨어져 살아야지만 어느 정도 산다는 소리가 나오시지, 지금처럼 함께 산다, 같이 만난다 그런 쪽에 있어서는 서로 궁합이 좋지가 않아요.
성향적으로 봤을 때 좀 어떤가요?
여성분은 살짝은 좀 잔머리가 좀 잘 굴러가시는 스타일이시고요. 남성분은 그냥 인맥이 조금 발이 넓으신 분이세요. 그리고 남성분은 내 사람이다 싶으시면은 주어요. 내 거를 좀 내 모든 거를 조금 준다, 믿는다 그러는 건 있어도 여성분은 조금 사람을 믿어도 그렇게 완전 깊게까지는 안 믿으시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남자분은 믿으면은 한도 끝도 없이 믿는데 여자분은 믿음이 조금 남자분보다 덜하다.
네네. 부족하다. 네.
아,
그러셔서 이분들은 그렇게 오래 가지 못한다는 소리가 나와요, 저는.
만약에 살더라도 좀 떨어져서
네, 떨어져 사셔야 되고요. 잠시 잠깐의 사랑 이뿐이시래요. 죄송하지만.
혹시 또 느껴지시는 게 있나요?
딱 잘못하다가는 올해에는 아이가 들어설 수가 있으신데 그 아이로 인해서 째진다든지 그 아이를 유산한다든지 조금은 그런 쪽에서 여성분이 자궁 쪽이라든지 그런 데 문제 생기실 일이 있으시거든요. 그러셔서 그런 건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여성분은.
음, 두 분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결혼한 이승기 씨와 이다인 씨입니다.
네. 네.
근데 이다인 씨는 이제 본명이 이라윤이에요.
음. 만나면 안 됐었어요. 죄송하지만. 만나실 분이 아니세요.
이유가 뭘까요?
서로에게 사주에 원진도 끼어있고 성향적으로 봤어도 그냥 겉으로만 맞고 그냥 속으로만 맞고 그러시지 사주로 봤을 때는 꼬꾸라지는 운기세요. 서로가. 만났을 때 서로가 좋아야 되잖아요. 합이 들어서. 근데 이분들은 아니세요. 만나면 안 될 사람을 잡았기 때문에 이 사람으로 인해서 먼 훗날에 돈이 나간다든지 관재건이 낀다든지 그러실 겁니다.
이 두 분이 좀 사주적으로 조금 부족하다 그랬잖아요.
네.
그럼 이거를 좀 채워서 오래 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래 가려면은 솔직히 부부간에 연을 잇는 자손을 잉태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음.
근데 올해에는 두 분은 째놓는 격이에요, 자손이. 그냥 자손을 잘 잉태하셔서 그 자손이 부부의 연줄을 잡을 수 있는 그런 자손이 나와야지만 서로가 오래 갈 수 있다는 소리가 나오시지, 아니 그러시면은 연을 아예 끊어버리는 그런 자손이 나올 거예요.
음. 아, 이거 쉽게 정리해서 이거네요. 두 분의 궁합은 안 맞는데 이 자식으로 인해서 궁합을 좋게 만드는 거네요.
네. 네, 그냥 연을 잇는다.
연을 잇는다.
좋진 않아요. 그래도 자손을 낳으셔도.
아, 음, 음.
그냥 연을 이을 뿐, 그뿐이에요.
이 두 분의 공통점이 종교가 불교예요.
네. 그러셔도 만나시면 안 될 연줄입니다. 아무리 종교를 믿고 빌고 닦는다 할지라도 조상에서 합을 잇고 신에서 잡으시면은 살아요. 어쨌든 지지고 볶고 하셔도 살아요. 하지만 이분은 연이 잇는다 해도 저는 그렇게까지 좋은 운기는 아니다 라고 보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